기출의 바이블 백육십구 페이지 이십팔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비씨를 지름으로 하는 비씨가 지름이다. 지름할 때는 항상 이거 원 안에 내접하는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인 거 기억하시고요. 비씨가 여기 있네요. 요게 지름이란 얘기죠. 그래서 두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에이디 모두 내접한다. 그랬을 때 비씨하고 디이, 비씨하고 디이가 다 뭐냐면 지름이죠. 얘가 이알이 사란 얘기입니다. 이알이 사고, 그 다음에 비에프하고, 비에프는 여기 있네요. 비에프하고, 그 다음에 씨이, 요 길이가 같다라는 거죠. 같고, 그 다음에 sin 씨에이비, 씨에이이네요. 요, 요 각이네요. 요 각. 요 부분을 어, 세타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랬을 때 sin 세타는 사분의 일이라는 값이 주어졌습니다. 자, 일단은 이 문제를 봤을 때 조건을 보면 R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사인 법칙을 분명히 쓰는 겁니다. 사인 법칙을 여기서 써야 되는데 여기에 사인 함수가 나왔죠. 사인. 다른 조건이 또 하나 씨이하고 비에프가 같다라는 조건이 나왔어요. 이걸 왜 줬나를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조건 딱 이것밖에 없어요. 스타팅 포인트가. 삼각형이 무조건 내접한 데에서만 이 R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접한 삼각형을 생각해 보면 삼각형 에이비씨, 그러니까 요거요. 요거 여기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가 내접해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어요. 하나가 뭐 어딨냐면 요거죠, 요거. 에이씨이도 조그맣지만 내접한 삼각형이다 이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보면은 지금 조건이 사인 세타가 있는 게 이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스타팅 포인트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인 법칙 할 때 내접한 거 R을 쓰려면 내접해야 된다. 삼각형이. 이 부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런 삼각형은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는 R을 내접한 삼각형이 아니기 때문에 R을 못 쓰고 얘도 이런 것도 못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못 쓰기 때문에 우리가 내접한 거 확인하고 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자, 여기서 사인 법칙을 써야 되니까 일단 잘 기억이 안 나면 그냥 공식을 무조건 써버리는 거예요. 사인 세타분의 씨이가 되죠. 얘가 이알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보면 이알이라는 게 나왔죠. 얘가 사로. 그리고 얘도 나왔어요. 사분의 일로. 아, 그러니까 씨이는 바로 일이라는 조건을 만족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뭘 써야 될지 모르지만 삼각형만 제대로 찾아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씨이가 일인데 여기에 같다는 조건을 줬잖아요. 그러면 얘도 당연히 비에프도 일이라는 조건이 성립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도 일이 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이제 구해야 되는 거를 한번 또 보는 거예요. 조건에서 계속 하다가 이제 막히잖아요. 그러면 구해야 될 거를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에이에프가 얘인데 얘를 구하는 거예요. 그죠? 얘가 K라 이거죠. 그러면 얘를 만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지, 얘를 알아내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에이디이 얘도 직각이죠. 그죠? 그러면 얘가 요 각에서 요, 요 각에, 요 각에서 세타를 더하면 구십 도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지금 요 삼각형을 왜 만드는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 건데, 자, 그러면 여기서 이것도 요 전체가 구십 도니까 요 색칠한 요 부분을 뺀 게 구십, 요거랑 이 빨간색 부분을 칠할게요. 요 부분. 요 부분이랑 더해서 구십 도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부분이 뭐가 되냐면 얘가 세타랑 같은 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K 있는, K, 우리가 구해야 될 K가 있는 이 부분으로 삼각형을 옮겨온 거예요. 아까 여기서 우리가 에이씨라는 조건이 있는 데에서 각이 있는 삼각형으로 지금 옮겨온 과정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삼각형에서 이제 K를 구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사인 세타를 알 수 있죠. 여기가 사인 세타가 얘도 마찬가지로 사분의 일인 거죠. 그리고 여기가 길이가 일, 일로 같았죠. 일. 일로 같았어요. 그럼 여기 변의 길이가 나왔고, 변의 길이가 나왔고, 사인 값이 나왔으니까 게다가 마주보고 있네요. 아, 그럼 여기서 우리는 새로운 사인 법칙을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사인 요 세타분의 변 비에프 얘랑 우리가 변 있는 거 K를 아니까 우리가 얘를 알파라고 두겠습니다. 알파. 알파로 두면 우리가 사인 알파분의 K가 같은 삼각형이기 때문에 성립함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지금 변의 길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얘는 코사인 법칙보다 계속 사인 법칙을 이용해 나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사인 알파라는 값을 표현할 수가 있죠. 얘가 사분의 일이고, 그렇죠. 얘가 일이었으니까 이 값이 사가 돼야 되니까 우리가 사인 알파는 사인 알파는 사분의 K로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사분의 카이, 카이가 나왔고, 자, 그러면 또 하나 우리가 값을 구할 수 있는 거를 한번 보죠. 다 지금 사인 법칙만 이용해야 돼요. 그러면 다시 이 K가 들어간 삼각형인데 우리가 지금 R이 사라는 게 계속 있기 때문에 R이 요 상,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을 또 찾아보는 거죠. 자, 그러면 요 녹색을 이렇게 보면은 얘가 원에 내접하고 있죠. 그리고 게다가 이 지름 우리가 알고 있고, 그러면 우리가 사인 알파를 알았기 때문에 우리가 요 길이도 알 수가 있죠. 요 길이 선분 에이씨를 알 수가 있습니다. 사인 법칙에 의해서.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하냐면 사인 알파분의 선분 에이씨는 얘가 이알이죠. 근데 R이 여기 원에 접하는 삼각형이기 때문에 얘가 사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에이씨는 사 곱하기 사인 알파, 즉 사분의 K를 하면 얘도 K가 나오네요. 그래서 이 값도 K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K 값을 구해야 되는데 어떤 삼각형을 봐야 되는지 그거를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지금 이게 직각삼각형이죠. 이게 녹색이 직각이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요 빨간색 선이 K였고요. 그 케이케이고 얘가 그림이 반지름이 요게 일이니까 그림이 좀 이상하지만 요게 삼이죠. 자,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우리가 모르죠. 그 다음에 이쪽 파란색 삼각형에서도 봐도 요 부분은 일이라는 걸 알고 있지만 요 부분을 모르죠. 그래서 지금 길이를 딱 아는 거는 이 가운데 삼각형입니다. 가운데 삼각형이 길이를 아는데 우리가 각을 하나 알아야 되는 거죠. 여기는 각을 알긴 알지만, 요 각들을 알지만 변의 길이를 모르면, 그리고 마주보는 거를 이 문자 K를 모르기 때문에 얘도 K로 표시하지 않는 한 굉장히 복잡해지는데 이 부분이 마주보는 각도 없어서 사인 값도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안 되고요. 이 파란색 삼각형에서도 지금 이 각이 없죠. 요 각이 없기 때문에 요 물음표 있는 요 부분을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도 안 됩니다. 그러면 지금 빨간색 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가 나왔기 때문에 각을 하나 구하면 우리가 코사인 법칙으로 풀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직각삼각형에서 다 알지만 떠오르지 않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한번 이해하고 외우시면 됩니다. 이 직각삼각형에서는 특수한 상황인데 요게 사인 알파라 그러면 요거를 베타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얘 사인 알파는 코사인 베타랑 항상 같습니다. 그러니까 직각삼각형 각이 다른 각들은 사인 값한 것과 코사인 값이 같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코사인 베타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변환시키면 사인 알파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요걸 알고 있으면 우리가 여기서 지금 사인 알파를 알고 있잖아요. 사인 알파가 사분의 K라고 알고 있어요. 그럼 요 각이 뭐냐면 코사인 얘를 베타라고 하죠. 코사인 베타는 사분의 K라는 게 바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빨간 삼각형은 K하고 K하고 코사인 값도 K가 있죠. 그래서 문자가 하나이기 때문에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면 바로 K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요 베타 값을 아니까 마주보는 거 K제곱은 옆변들 K제곱 더하기 구 빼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죠. 이 곱하기 삼 곱하기 K 곱하기 사분의 K를 하면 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K가 바로 나오겠네요. 그러면 요게 이가 되고, 그럼 요 부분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케이 제곱이고, 그러면 이분의 삼 케이 제곱이 구가 되니까 얘가 삼분의 이를 곱하면 삼에서 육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거는 아, K제곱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바로 나왔네요. K제곱은 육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좀 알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딱 두 개가 있는데, 우리가 직각, 지름이 나오면, 지름이 나오면 직각삼각형이 된다는 거, 얘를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에서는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뭐 피타고라스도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사인 코사인 얘를 알파라 그러고 베타라 그럴 때 사인 알파는 코사인 베타다. 요거를 바로 알고 있으면 바로바로 떠오릅니다. 이거를 다 이해는 하는데 이게 문제에서 안 떠오르거든요. 문제 풀 때. 그러니까 요런 거는 요런 식으로 외워두시, 이해한다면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야 떠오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가 중요한 게 그 지름에서 R 나왔을 때 사인 법칙에서는 뭐다? 항상 무조건 내접한 삼각형만 이 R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 정리 잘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구 번 보겠습니다. 이십구 번 그림과 같이 원 C에 내접하고 에이비가 삼, 요 에이비가 삼이고요. 그 다음에 비에이씨, 비에이씨가 삼분의 파이, 요게 삼분의 파이고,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 있고 원의 넓이가 삼분의 사십구 파이다. 그러면 얘가 파이 알 제곱이니까 요 부분이 파이 알 제곱이니까 파이 파이 약분돼서 알 제곱은 어, 삼분의 사십구가 되겠네요. 그래서 R은 루트 삼분의 칠이 되겠습니다. 요 정보를 줬으니까 R 보는 순간 아, 이거 사인 법칙을 이용해야 되겠구나. 이걸 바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점 P에 대해서 점 P가 C 위에 있는 어떤 점인데 이 P가 있으면 요 삼각형이 최대가 되는 피에이씨가 최대가 된다 그러면 요게 길이가 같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부분이 수직으로 되고 이 값을 구하면 요 값을 구하고 그 다음에 이 면적이 나오려면 뭐 각도가 하나 나와야겠죠. 그래서 요 각도를 구하면 우리가 삼각형 피에이씨를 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구해야 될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빨간색 삼각형이 조건에 있는 삼각형이죠. 그리고 내접하고 있어요. 이 R을 쓰려면 무조건 내접을 해야 되는 거죠. 내접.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사인 법칙을 했으니까 마주보는 거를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이 변의 길이 씨비의 길이는 비씨의 길이는 사인 삼분의 파이에다가 이알을 곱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루트 삼분의 칠 곱하기 이, 이게 이알이죠. 그 다음에 사인 삼분의 파이 하면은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그러면 약분되고 약분돼서 얘는 칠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요 길이가 칠이란 얘기죠. 그럼 여기서 삼각형 피에이씨에서 필요한 정보가 선분 에이씨거든요. 그렇죠. 삼각형에 있는 거. 그래서 에이씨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어, K라고 놓겠습니다. 에이씨를. 그러면 K의 제곱은 이게 세 변이 다 나왔으니까 이제 어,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면 되겠죠. 코사인 법칙 이용해서 K제곱은 아, 요거를 마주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사십구는 K제곱 더하기 구 빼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K 곱하기 코사인 삼분의 파이니까 이분의 일이 되죠. 그래서 약분되면 K제곱 마이너스 삼케이 약분돼서 마이너스 사십으로 오죠. 마이너스 사십은 영이다. 그러면 얘는 오, 팔, 사십에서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K는 팔이라는 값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각형, 이 빨간색 삼각형에서 필요한 정보를 다 구했기 때문에 이제 K를 구했으니까 이 삼각형, 파란색 삼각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보면 우리가 이 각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각을 알 수 있는 정보를 생각해 보면 내접하는 사각형에선 제가 계속 얘기했지만 내접하는 사각형이 나오면 몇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떠올려야 되는 게 일단은 이렇게 교점이 나와갖고 내접하는 사각형이 나오면 얘랑 얘랑은 닮음입니다. 항상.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 원에서도 지름을 지나는 직각삼각형이 나왔을 땐 얘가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는 사인 알파는 코사인 베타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여기서 외곽이나 이 외곽도 이제 많이 나오는 부분이죠. 얘가 알파면 얘가 알파고 그 다음에 대각은 이 부분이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파란색 각 에이피씨를 알려면 각 에이비씨, 그러니까 요 부분을 알면 되는 거죠. 요 이 각을 알면은 우리가 이 파란색의 각을 자동으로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각을 이용하려고 보니까 각 B를 구해야 되는 거죠. 그럼 각 B는 우리가 이 빨간색 삼각형에서 모두 상, R과 길이만 알면 다 사인 법칙 이용해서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사인 B는 얘는 이알분의 선분 A, 어, 얘가 에이씨가 되죠. 에이씨가 다 나왔으니까 이알이 루트 삼분의 십사고 그 다음에 에이씨가 팔인, 팔인 거죠. 그래서 약분하면 얘가 사가 되고 칠이 되고 그래서 얘는 칠분의 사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있는 사인 얘를 어, 세타라고 두겠습니다. 세타.
사인 세타는 파이 마이너스 각 B니까, 그렇죠? 얘는 그대로 사인 B가 나오죠. 그래서 얘는 칠분의 사 루트 삼이 그대로 나오고, 우리가 이 파란색 삼각형 이제 여기다 그려보겠습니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파란색 삼각형 여기서 이 면적이 최대가 되는 거죠. 얘가 P가 되고 얘가 에이씨가 됐을 때 요게 팔이잖아요. 그리고 요 길이가 같으니까 우리가 요거를 X라고 둬보겠습니다. 그럼 얘가 사니까 뭐 사 안 해도 되겠네요. 이 부분은 그냥 사인 법칙으로 얘가 X니까 요 각, 요 X 값만 구하면 우리가 아, 여러 가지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사인 법칙 넓이 그거는 일단 X 먼저 구해보죠. 그러면 요 코사인, 코사인 세타를 구하면 되겠죠. 코사인 세타는 여기서 사인 세타가 사인 세타가 칠분의 사 루트 삼이니까 얘가 칠이고 얘가 사 루트 삼이었으니까 얘가 제곱하면 사십구, 얘는 십육에 삼이니까 사십팔에서 이게 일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 부분이 칠분의 일이 나옵니다. 그럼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팔, 팔이 육십사는 x제곱 더하기 x제곱 빼기 이 곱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칠분의 일이 되죠. 그럼 이 부분이 이엑스제곱 그 다음 빼기 칠분의 이 엑스제곱이니까 얘는 칠분의 칠이 십사에서 십이 엑스제곱이 되겠네요. 그래서 x제곱은 육십사 곱하기 십이분의 칠에서 음, 얘는 일단 이로 해보죠. 이로 하면 삼십이가 되고 이를 한 번 더 하면 십육이 되고 삼이 되네요. 그러니까 얘는 삼분의 십육 곱하기 칠이 되겠습니다. x제곱이. 그래서 이 부분이 나왔죠. 그럼 면적 S는 얘가 이분의 일 곱하기 sin 세타 곱하기 양변 x, x를 하면 끝나겠죠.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우리가 sin 세타를 구해놨죠. 여기. 여기에 칠분의 사 루트 삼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칠분의 사 루트 삼 그대로 쓰고 x제곱을 또 구해놨으니까 얘를 집어넣으면 삼분의 십육 곱하기 칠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칠, 칠 약분되고 어, 이, 이 약분되고 요건 남아있고요. 이렇게 남아있죠. 그러면 이 부분은 삼분의 삼십이 루트 삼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삼분의 삼십이 루트 삼이 됐습니다.